안녕하세요. 저는 피트니스 동의보감과 트러스코리아 대표직을 맡고 있는 자칭 피트니스 허준 구경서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시간 서양의 인사이더 관점과 동양의 아웃사이더 관점, 즉 일 인칭 시점과 삼 인칭 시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Seeing is believing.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서양에선 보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영어의 I see는 I understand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서양에선 본다는 의미는 이해한다는 뜻이기도 하죠. 그것을 잘 표현한 서양의 회화는 관찰자 중심으로 해석한 투시법, 원근법을 중심으로 발전해 왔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최후의 만찬을 들 수 있겠죠. 투시법은 관찰자 중심으로 좌표화를 이룹니다. 모든 사물은 관찰이 됩니다. 그래서 영어로 오브젝트는 사물, 대상이라는 뜻이고요. 여기에 objective는 객관적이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반면 동양의 본다는 의미는 관찰자 중심보다는 대상이 중심이 됩니다. 한자 볼견자는 보이다, 나타나다는 뜻으로 대상이 나타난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동양의 대표적인 민화는 대상 중심으로 해석한 역투시법, 역원근법으로 잘 표현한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상이 중심이 되는 영어의 부정의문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를 안 좋아하니? 라고 물으면, 안 좋아하면 동양에선 예, 안 좋아해요 라고 대답을 하고요. 서양에선 No, 아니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동양에선 상대방을 중심으로 대답을 하기에 예가 되는 것이고요. 서양에선 나 중심으로 대답을 하기에 내가 사과를 안 좋아하면 No, 아니요 라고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 재미있는 동서양의 음식 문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양의 탕수육과 서양의 스테이크입니다. 자, 탕수육은 대상자 중심에 맞게 작게 썰어 먹기 쉽게 음식이 나오는 형태이다 보니 동양은 젓가락 문화가 발달했고요. 서양의 스테이크는 관찰자 중심에 맞게 스스로 자기가 직접 썰어 먹을 수 있게 포크와 나이프 문화가 발달하게 되었습니다.